한동훈 장관하고 박범계 의원하고 붙었잖아요. 국회 법사위에서.
네, 네. 자연스럽게 넘어가시죠.
네, 한동훈 장관하고 박범계 의원하고 최은순 씨 구속에 대해서 질의하고 또 응답하는 과정에서 한판 붙었어요.
네.
서로 고성 주고받았고요.
맞아요, 맞아요. 네, 네.
음.
네, 윤석열 대통령 장모 최은순 씨 구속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느냐 뭐 이런 식으로 답변하고 하니까 이제 주제를 다른 데로 돌려버리면서 싸, 싸우기도 하고 막 빈정거리기도 하고 그런 모습 여지없이 나타났어요.
네. 네.
한동훈 장관. 네, 그 빈정거림.
아, 그리고 이제 어찌됐든, 아니, 저는 그게, 그게 제일, 그 답변이 제일 신기하던데.
네. 음.
뭐요?
음.
그 특활비 관련해서 왜 그 하얗게, 음.
영수증?
어?
음.
없냐. 이, 그러니까 잉크가 날라갔다고.
잉크. 네. <laughs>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 아까 잠깐, 잠깐 한번 보여주세요.
네.
지금 네티즌들이 난리예요. 지금 뭐냐면 첫째로는 막 이천십이 년 영수증 잉크 안 날라간 그대로인 걸 보여주고 막 있어요.
어허. 음.
네티즌들이. 이게 지금 그거거든요. 네티즌들이 야, 내, 내 거는 아무것도 안 나갔는데? 지금 이천십이 년 영수증인데? 이러,
저, 저분 청소 잘 안 하시는 분이다. 서랍 열었더니 저거 나온 거예요, 분명.
이러고 있고, 두 번째는, 아, 첫, 첫 번째 장으로 보여주셨는데, 진짜 이게 무슨 잉크가 뭐 특수한 무슨 재질이 있대요.
음.
그래갖고 사라지더라도 이 엘이디인가 이,
네네.
음.
그, 그, 보, 쬐면 저렇게 보인대요.
그렇죠, 그렇죠.
음.
그래갖고 없는 그 하얀색 잉크를 그 영수증 달라 그래라. 민주당 의원들 어? 날아가서 안 보인다고 개소리에 포기하지 말고 원본 달라 해라. 이 유브이 라이트 파장별로 준비해서 가져가면 확인해봐라.
음.
이건 완전히 네티즌 수사대예요.
음.
절대 이 피해갈 수 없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그게 잉크가 달아져서 잘 안 보이는 것 같아도 비추면은 쫙 그대로 있다는 거죠?
예. 비치면 된다. 이게 이제 원리가 그렇대요.
네네. 맞아요.
거기다가 뭘 이렇게 잉크로 이게 우리가 그 이렇게 인쇄하는 게 아니라 다른 방식이라는 거예요.
아.
아, 저게 종이에다가 일단은 약품을 다 발라놓고 거기다 열을 쬐면은 그 부분이 글자로 변환되는 거거든요.
예. 그러니까. 그렇지. 그렇지. 어, 어, 좀, 좀 약간 이과, 이과적 감성이 좀 있네.
아, 아닙니다. 아까 검색해봤어요, 잠깐. <laughs> 아니, 궁금해서 해봤는데.
어.
근데 저 자체도 말이 안 되는 게 이렇게 자연이 휘발돼가지고 흐려진 게 아니고 앞에까지는 진해. 어, 뭐 몇 시까지는 갔다. 그 뒤에 가격이 안 보여. 막 이런 식이란 말이에요.
네. 우리 진짜, 아니, 진짜 우리 지, 네티즌들 대단해요.
그냥, 아, 말도 안 되는 진짜.
전 저거 보면서 이제는 거짓말하면 안 된다.
음.
거의 수사 기법까지 이제 하는 거잖아요.
음. 저기 옛날이랑 달라진 게 환경이, 미디어 환경이 바뀌면서 실시간으로 유튜브로 보고 실시간으로 검색을 해서 대선 국면에서도 시민들이 팩트체크 그대로 해버리잖아요.
음.
거기서 바로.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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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랬죠, 그랬죠.
거짓말 요즘은 하면 안 돼요, 진짜. 저렇게.
지금 이제 이, 지금 우리가 이 지금 홍준표, 홍준표가 또 십 개월 당원 정지된 거, 그 다음에 지금 원희룡이 급발진한 거,
당원정지? 네, 먹었죠. 네.
음.
한동훈 장관.
그 다음에 한동훈의 최근에 또 다시 또 한동훈으로 돌아온 거, 그동안 좀 조용하다가,
네. 네.
음.
전 이런 사건들, 이런 양태들을 단순히 그냥 그 이렇게 그 보는 게 아니라 저는
음.
잠룡들의 대결?
여권의, 그렇죠.
음.
여권의 잠룡들의 조기, 조기
아하.
어.
움직임.
네.
그래서 여권에서 조기에 지금 과열되고 있다.
어. 어.
서로 그냥 지금 뭐 일종의 어, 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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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음. 뭐 주도권 싸움이나 충성 경쟁?
주도권 싸움. 그렇죠.
네.
지금 이제 원희룡은 아까 우리 이은영 소장도 얘기했지만 어, 존재감이 거의 없잖아요.
네.
갤럽의 조사에서 영, 거의 영 퍼센트 나오는, 일에서 영 퍼센트 나오는 사람이라서 지금 급발진해서 과연 이게 이제 어떤 결과가 나올지.
네, 네.
음.
그리고 지금 그 급발진한 이후에 이 보수의 어, 국민의힘 당원들이 화환을 또 엄청 보냈잖아요.
음.
음.
하, 막 화환 보내니까 지금 막 신나 있는 거죠, 지금. 그게 이제 한동훈 처음 뜰 때 그랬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예.
한동훈 처음에 뜰 때 그랬고, 이 두 사람 간에 뭔가 지금 있어요. 지금 용산을 놓고 충성 경쟁이.
경쟁이 지금 진행이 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제가 이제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치열하게. 네.
윤석열은 뭐 하고 있냐?
음.
음.
대통령이 사라졌다. 아니, 기자들 지금 받았어요, 진짜로.
음.
대통령이 사라졌다. 이 얘기를 좀 해야 돼요. 대통령이 없어요, 지금. 음. 지금 한동훈하고 원희룡이 대통령이에요. 아, 그렇잖아요.
대통령은 외국에 많이 나가다 보니까.
어, 아니, 아니, 말을 안 한다니까요.
<laughs> 아.
옛날에는 뭐 도스태핑을 해갖고 너무 말이 많았는데 지금은 아예 말을 안 해요.
음.
그냥 원희룡 네가 알아서 해. 지금 약간 한동훈 네가 알아서 해. 그래갖고 한동훈과 원희룡 말이 거의 대통령 말처럼 돼 있고, 지금 국민의힘도 한동훈이 가서 얘기하고 원희룡이 가서 하면, 그러니까 원희룡이 그, 그 백지화 할 때
음.
음.
그 병풍 서줬잖아요. 그건 진짜 제가 봤을 땐 역대로 있을 수 없는 일이거든요. 음. 예를 들면 행정부의 장관이 이 국민의힘 여당의 상임위 국회의원들을 뒤에 병풍을 세우고 기자회견을
음.
음, 맞아요.
했잖아요.
예.
그리고 여당 그 국회의원들은 아무 그 똥 씹은 새, 아무, 음. 아무 말도 못 하잖아요.
음, 맞아요, 맞아요.
이건 진짜 있을 수 없는 일이에요. 그러니까 거의 지금 자기가 거의 대통령급의 지금 운신의 폭을 하고 있고, 음.
자, 그럼 지금 보면은 원희룡이 지금 뜨는 해라고 보시는 거예요?
근데 이제 노, 노력은 하고 있는 거죠.
노력은?
그리고 지금 근데 루키.
루키, 루키 같은.
근데 여러분 재밌는 게 제가 오늘 제가 거기다 올렸는데 그 백재권이라는 동물관상가 있죠.
어. 네네네.
동물관상가가 이 둘을 다 글을 썼어요.
어머!
음.
뭐래요?
어머!
뭐래요, 뭐래요?
<laughs> 궁금하죠?
뭐래요? 어.
원희룡, 원희룡 장관에 대해서는
궁금하죠?
어.
아, 매, 매형.
매관상이라고 그랬잖아? 매관상? 아하.
매형이고 일단 동물이니까 동물을 했을
어.
아.
텐데 원희룡은 매, 매다.
네.
어.
그리고 한동훈은 원숭이다.
매랑 원숭이랑 싸우면 매가 이기지 않습니까?
모르죠. 그 왜냐면 떠다니는 애고 뭐 그러니까. 근데 <laughs> 문제는 뭐냐면 이제 일단은 백재권은 한동훈 편을 들어줍니다.
어.
음.
음.
한동훈이 윤석열과 궁합도 좋고, 그러니까 원숭이랑 지금 악어, 악어, 에이, 악어라고 그랬잖아.
어허. 멧돼지랑 좋대요? 아. <laughs> 네.
<laughs> 악어와 원숭이가 궁합이 좋대요.
음.
어.
그래갖고 이게 한동훈이 상당히, 그러니까 한동훈이 검찰총장, 아니 한동훈이 법무장관을 맞춘 사람이에요. 어떻게 보면.
음.
그러니까 그 문재인 때 일종의 그, 그 저기 왜냐면 한직에 가 있었잖아요.
음.
법, 법무연수원 뭐 이런 데 가 있었는데
네네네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때 쓴 거예요, 글을 또.
야, 그때예요? 성지순례의 글이네요, 거의?
그때 그러니까 원숭이는 이렇게 밀려나 있을 수 있지만 다시 돌아올 것 같다.
어.
다시 돌아와서 숲을 장악할 것 같다.
아하. 네.
이렇게 썼어요.
아, 그래서 그 사람 지금 가만히 있는 거잖아요. 천공 말고 그, 그 사람 그 뭐야 관상가 갔다고 했,
음.
백재권.
했잖아요. 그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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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네.
사람이잖아요 지금.
백재권.
그 사람 지금 가만히 있잖아요 지금.
그리고 여기, 여기, 여기서 이게 중요해.
야, 장사 얼마나 잘 되겠어 지금. 예.
원희룡에 대해서는 매형인데 일은 잘한다.
음.
이 참모로서는 좋은데 얘가 진심이 없다.
어.
맞아요.
<laughs> 진심이 없다.
진심도 없고.
진정성이 없다.
네.
그래서 사람이 안 모인다. 원희룡 주변에는 오랫동안 함께한 사람이 없고 앞으로도 이게 고치기 어렵다.
어.
그렇지.
오.
그래서 큰 세상을 보는 안목이 있어야 된다.
예, 예, 예.
그걸 바꾸지 않으면 안 된다.
안 된다.
아, 얘기를.
진심이 없다.
네. 이것을 이천이십일 년 구월에 말한 거예요.
그렇죠. 그때가
이천이십일 년.
어.
그때가 국민의힘 대선 후보 경선 레이스 할 때.
경선 레이스. 네, 그렇지.
음.
그래서 대통령이 되기 어렵다라고 딱 명확하게 결론을 냈던 상황이죠.
예, 대통령이 되기 어렵고 얘가 진, 진정성을 회복해야 돼.
네.
근데 난 진짜 다른 건 다 떠나서 이 진정성을 회복해라.
음. 음.
진심이 없다.
음.
지금 잠깐 누구한테 컨설팅 해주는 거예요 지금?
니, 니.
<laughs> 누구한테? 지금 원희룡한테요? <laughs> 듣고 계십니까?
근데 근데 내, 제 얘기는 뭐냐면 백재권이 그렇게 용산이 총애하는 동 관상가잖아요.
듣고 계시면 일 번. <laughs> 네. 네.
어떻게 보면
음.
네.
지금으로 보면.
네.
그러면 지금 윤석열은 백재권의 판단과 눈으로 지금 선수들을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윤석열, 원희룡은 아무리 해도 진정성이 없는 놈이야.
음.
지금 그 얘, 얘, 얘 입장에서는 그냥
음.
음.
일은 잘하고 하는데 아 진심은 없다 얘는. 그게 머릿속에 있어요. 지금 제가 봤을 땐 사람 판단에.
궁금한 게 있습니다. 궁금한 거.
네, 네.
홍준표도 분석했나요?
아, 나 홍준표 안 읽고 왔는데.
아, 너무 궁금해.
<laughs> 아, 홍준표는 살쾡이라고 그랬어요.
너무 궁금해. <laughs> 살쾡이, 살쾡이.
살쾡이, 살쾡이. 노무현, 홍준표 이런 사람은 상, 살쾡이. 그래서 홍준표도 상당히 어, 아 이재명까지.
어.
이재명도 살쾡이.
어.
그래서
맞아요. 그
어.
굉장히 이재명도
당시에 대권 레이스에 뛰어드는 사람들을 다 분석을 했었지, 관상을.
어, 가서 읽어봐야
아, 아,
이재명도
되겠네요.
그래서.
어.
대권의 씨앗이 있는 사람이다.
음.
어, 대권에 굉장히 의미가 있는 사람이다.
어.
살쾡이상이고 노무현상과 이렇게 닮아 있다. 근데 노무현과 다른 건 노무현은 어, 굉장히 좀 뭔가 뭐 따뜻했다.
음. 음.
뭐 이런 이렇게 표현을 해요. 에, 에, 아무튼
음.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은 현재 한동훈을 원희룡보다는 더, 어, 괜찮게 보고 있다.
예, 그렇죠.
이런 판단이란 말이야.
인간적으로는.
근데 한동훈도 약간 지금 뭐 지는 해다 뭐 이런 얘기 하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제가 봤을 때는 이 백재권을 제가 발견하고 그 글을 읽으면서 느낀 게, 아, 놀라운 게 뭐냐면, 아, 이 용와대의 윤석열은 이 사람이 판단하는 사람의 판단에 따라서
네. 음.
음.
어, 세상을 보는구나.
음.
사람을 쓰는구나.
음.
이런 느낌이 들었어요.
실제로 전, 전과가 있죠. 꼭 그 사람이 아니고 천공이어도 있었잖아요.
예, 이런 느낌이 들었어요.
네.
네.
어.
아까 그 찾아, 여러분 찾아보면 있어요.
아하, 그렇구나.
백재권 해갖고 찾아보면, 오, 많이 썼더라고요. 우리 쪽 뭐 유승민부터 있고 다 썼어요. 아무튼.
그러니까 원희룡에 대해서 쓴 것이 이천이십일 년 구월 이십이일이었어요.
맞아요. 예, 예, 맞아요.
이제 그런 문제점들, 약한 부분에 대해서 지적을 해서 그래서 더 원희룡 장관이 요즘에 행동대장처럼 돌격하고 있는지도 모르겠어요.
음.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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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충성심을 보여줘야 되니까, 그 만회를 해야 되니까.
네. 그걸 커버하기 위해서. 음, 그렇지.
어.
마지막 이 얘기 좀 궁금한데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듣고 싶거든요, 두 분한테.
예. 예.
음.
원희룡의 미래와 한동훈의 미래 어떻게 될 것 같아요?
아, 이건, 이건 백재권이 와야겠는데?
<laughs> 그렇지.
<laughs>
우리를 지금 약간
네.
어, 어, 그 당연하죠.
백재권급으로 만드는, 아, 좋아.
네.
그거 괜찮네.
예.
어, 또
예.
네.
먼저 얘기하세요.
아, 저도, 저도 모르겠는데 확실한 건 이건 뭐 무속이라든지 철학이라든지 뭐 관상으로 해결해서 할 문제는 결코 아닌 거고 한동훈도 안 되고 원희룡도 안 되도록 만들어야 되는 거죠.
그동안 생각하고 계세요. 네. 예. 음.
예.
우리가 당연히 그렇게 해야 되는 거고 저는 그 사람들이 뭐 대권 레이스에 뛰어들 만한 그런 분위기 대한민국을 만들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윤석열 뭐 무너뜨려 버리면 한동훈이고 원희룡이 뭐고 다 날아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음.
당연히 그렇게 해야 되는 거죠.
음.
예.
저는 이 사람들의 미래 없다고 봅니다. 네.
아, 그냥 정답을 얘기하시네, 또 막. 어?
어, 어, 묻어가지 마시고 어떻게, 어떻게 될 것 같아요?
아, 아, 아니, 저는
네.
어.
개인적으로는 이 둘의 경쟁,
음.
어.
그리고 이제 홍준표가 또 뛰어들어서 이 경쟁이 그 여권의 대선 주자 경쟁 과정에서 굉장히 다이나믹성을 좀
어.
음.
만들어주는 건 사실 같아요. 왜냐하면 누가 되느냐, 지금 약간 이 레이스, 이 경주마식으로 보면 이 레이스에서 누가 후보가 되느냐.
어. 음.
그치만 이제 결국은 이제 큰 싸움으로 보면 결국은 민주당이나 진보 진영의 어떤 이것을 이겨내지는 어려울 것이다.
음.
이 누가 되더라도 라고 보는데, 아무튼 당분간은 지금 한동훈, 그다음에
음. 맞아요.
음.
원희룡, 그다음에 홍준표, 그리고 특히나 이제 어떻게 보면 이은영 소장님 잠깐 얘기해 주셨는데 이 갤럽에서 이제 조사하는 조사 결과가 나왔을 때 이 홍준표의 변화, 아니, 아니, 그 누구냐, 원희룡의 변화, 과연 진입해서 유의미한 어떤 숫자를 얻느냐, 아니면 이렇게 노력했는데도 아무것도 존재감도 없느냐라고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가 아닐까라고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음. 음. 네. 음. 저는 한동훈으로 키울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음.
근데 결국에는 구관이 명관이다로 흐를 것 같아요.
음.
대통령실의 마음이. 예, 일단 홍준표 같은 경우는 십 개월 동안 당원권 정지했잖아요.
네.
사실 대선 준비하는 사람한테는 큰 의미는 없는데 문제는 한동, 어, 그 홍준표 지사한테 없는 게 지금 당 내에서의 기반인데 그걸 닦을 십 개월을 쳐내버렸단 말이에요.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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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근데 이미 당권은 지금 차지하고 있고 지금 대통령실에서 그렇게 하면서 원희룡이랑 한동훈이랑 티키타카를 조금 하게 될 것 같은데 저는 결국은 그 점점 결전의 시간이 다가올수록 한동훈한테 흐르지 않을까. 그러니까 사람을 못 믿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윤석열이 기본적으로.
그렇지.
어.
맞아요.
그래서 결국은 나랑 오랫동안 합을 맞춘 한동훈이 그래도 구관이 명관이다. 이러면서 거기다 힘을 주지 않을까. 그냥, 그냥 던져보는 말이에요.
뭐 아무튼 원희룡에 대해서 믿음이 없다라는 건 지난번 차관 교체 때
네. 음.
음.
그러니까.
일 차관, 이 차관을 청와대 비서관 출신으로 동시에 교체했다는 거, 이건 굉장히 상징적인 의미가 있어요.
음.
그러니까 사실상 탄핵이라고 저는 보거든요.
그러니까요. 음.
그 이후에 급발진을 했어요.
음. 그러네.
잘, 잘 생각해 보세요.
와, 타이밍이 그러네요.
예를 들면 그 전까지만 해도 재검토 입장에서 김두관 의원이 물어봤을 때 어, 재검토하자. 유월 말이에요, 그게.
아.
그랬는데 갑자기 차관 교체하고 나서 그 첫 번째 이제 그때 급발진하면서 백지화 막, 막 화내면서 이재명 오라고 막 어?
아,
토론하자고.
음.
그때부터 급발진하고 있어요 지금.
그러네요. 아, 어떻게 보면은 대통령님 저를 다시 한번 봐주십시오 하면서 하는, 어,
그것도 있고 저는 이제 이렇게, 이렇게 보거든요.
어떻게요?
대통령을 엮어버렸어요.
야, 가, 같이 죽던가.
둘 다.
아, 이거예요?
한동훈도 지금 장모 문제나 여러 가지 문제로 대통령을 엮어버린 거거든요.
어.
한 몸이에요.
오.
그러니까 시, 내, 내가 갖고 있는 게 있는 거예요.
아하. 음.
음.
가끔 보면 한동훈이가 내가 이런 걸 갖고 있다라는 걸 부지불식간에 던져요.
슬쩍슬쩍.
잘 보면, 잘 보세요.
음.
그리고 지금 이번에 원희룡도 엮어버린 거예요.
음.
그냥 조용히 이제 예를 들면 두, 두 차관을 보내갖고 조용히 이제 얘를 쳐내고 지금 차관 보낸 애들 중에 장관으로 대, 시키려고 한 거거든요.
음. 음.
근데 얘가 급발진 해버린 거예요, 지금.
그럼 그 분석 받으면은 한동훈입니다, 무조건. 왜 그러냐면은
예.
음.
한동훈이랑 그 원희룡이 암투를 붙는다고 하면은 누가 칠 수 있겠어요? 한동훈이 칠 수 있죠. 검사, 검사 라인인.
그러니까 아무튼 이 검사
아.
<laughs>
출신들의 특유의 음모론을 가지고 본다면 검사 출신들이 지금 하나씩 다 엮어, 엮어버린 거거든요.
응. 음.
음.
대통령을. 지금 이게 굉장히 나중에 복잡할 거예요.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의 생각은 한동훈을 내세우는 것이 검찰을 끝까지 장악하면서 가는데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우리 국민들은 윤석열 검사 독재 정권의 폐악질, 그 심각한 문제점을 시간이 흐를수록 더 뼈저리게 느끼고 있잖아요.
음, 음. 예. 음. 맞아요.
그런 상황에서 또다시 다음 정권에 내 검사 출신을 내세우면서 어, 정- 어, 대권 레이스를 시작할 수 있을까? 나는 그런 의문은 좀 있어요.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는 윤석열 방식으로 이 사람들이 대권을 한다라면 반드시 배신을 합니다.
네. 음, 음,
반드시 둘 중에 하나는 한동훈이 배신을 하든 저는 둘 다 배신할 수도 있어요. 반드시 배신해요.
음.
그러면서 뭔가 본인이 본인이 이 새로운 또 사회의 정의로움과 민주주의, 공정함 이걸 가지고 또 어필할 거예요.
음,
저는 거기에 속으면 안 된다. 사람들이. 아니 우리가 노, 노태우의 육이구 선언에 속은 거잖아요. 어떻게 보면 또 음. 연장을 하기 위해서. 그 당시에 일종의 군부 정권을 연장을 하기 위해서 전두환과 노태우가 밀약을 한 거죠.
음.
음,
예를 들면 노태우가 뭐 엄청나게 아이디어가 있어갖고 육이구 선언을 제안했겠습니까? 둘이 만나서 어? 전두환이 태우야 너 이번에 될라 그러면 이렇게 해야겠다.
음.
그러니까 노태우가 아휴 전 진짜 체육관 대통령 되고 싶은데 왜 저한테 이런 험지를 가라 그럽니까?
음.
어? 당신은 체육관 대통령 하면서 왜 나까지 거부를 하는 거예요.
보,
그러다가 이 유월 항쟁 육십 이게 밀어붙이니까 노태우도 어쩔 수가 없는 거예요. 그냥 울며 겨자 먹기를 받아들인 거지.
음.
그러면서 노태우를 주연으로 만들어준 게 육이구 선언이에요.
음,
그러니까 전두환이 감독을 하고, 왜냐하면 구, 김영삼, 김대중보다 노태우가 낫거든요.
음.
그렇지 않아요?
그럼 그런 걸로 따지면 역시 한동훈으로.
아, 그렇죠. 아니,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는 음.
다음은 역시.
진짜 배신한다니까요.
음.
배신을 하는데 그게 시나리오에 의한 배신일 가능성이 높다.
음.
아하, 짜여진 각본에 따라서 음, 나를 밟고 가라.
그렇죠. 나를 밟고 가라.
음.
음.
나를 밟아야 다음이 된다.
음.
근데 예를 들면 이 사람들 입장에서는 정권이 연장되는 게 좋기 때문에 그건 나는 하, 난 진짜 이 사람들 조심해야 된다.
음.
그렇게 해야 윤석열이 보장을 받을 수 있으니까 퇴임 이후에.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검사 정권을 다시 연장시키려고 최선을 다할 것이다.
지금 생각해서요. 이 어마어마한 사건들을 저는 이게 사건이 쌓이면 쌓일수록 윤석열의 계속 집권, 그러니까 정권을 창출해야 된다라는 욕심이 엄청 많을 거예요.
음.
지금도 아니 당장 장모 저, 저러고 있지 다시 어 부인 저러고 있지 본인도 지금 간당간당하지.
음.
지금 엄청 두려울걸요.
음, 그럴 거예요.
제가 봤을 때는 시간은 우리 편이에요. 시간은 국민들 편이에요.
아니, 시간은 우리 편인데 지금 너무 시간이 돼가지고 지금 끝날 시간이 지났어요.
그렇게 보면 맞아요. 그러니까 퇴임, 퇴임 이후를 보장받으려면 원희룡보다는 한동훈을 끌고 가는 것이 훨씬 유리하긴 하겠군요.
<laughs> 지금.
뭐 그럴 수는 있죠.
네. 음, 그렇게 봐야겠네요.
예, 예, 예 아무튼 뭐 어, 많은 분들이 잠깐만요. 많은 분들이 와 계신데 좀 좀 몇 가지 더 읽어주고 갑시다. 그래도 아, 음, 음.
아니, 그 전에 어, 자, 하나하나씩 해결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저희 지금 천 명 넘었나요? 구독자? 아직 안 넘었어요?
몇 명이에요 지금?
야, 구백사십 명.
<laughs>
어?
빠졌어. 오히려 줄었어요.
육십 명? 아, 구백육십 명이라잖아.
육십 명? 잠깐만, 사십 명만 한 되면 됩니다. 잠깐만.
와, 매직 넘버 사십.
구백육십 명, 사십 명.
어, 이렇게 합시다. 차근차근해요.
음?
자, 이은영 티비에 계신 분들, 자, 지금부터 시작해 볼게요. 자, 지금 잠깐 창을 내리시고, 김현성과 호위어사.
아, 링크를 줘, 여기서.
네. 아, 아니, 링크가 아마 안 뜰 거예요, 저게.
아, 그래?
어. 김현성과 호위어사들이라고 지금 한번 쳐보세요, 여러분들.
네.
이은영, 이은영 티비, 이은영 소장님 일로 오세요, 빨리.
하나하나 해봅시다. 지금 하나하나 해봅시다.
<laughs> 빨리, 갑자기, 갑자기, 가뿐, 가뿐.
자, 그러니까 안, 안 쳐서 이거, 이거 하고 갑시다.
이거.
이거 하고 갑시다. 빨리 와보세요, 빨리. <laughs> 자, 저희 이은영 선생님 오셔가지고 링크 저기다 걸면은 저희 천 만들고 가요. 그냥
아, 그래, 그래.
네.
여기까지 좀 늦었는데
좋아, 좋아. 좋아.
좋아요.
이왕 늦은 거 천 만들고 가요.
야, 역시 구본기 그냥, 구본기 아주 그냥.
네.
사십 분을 더 모시면 우리가 방송을 끝낼 수
네.
에, 아.
있습니다.
네.
네. 아니면 뭐 날 새는 거죠, 뭐.
자, 이제 어서 오세요. 자, 자,
네.
자.
하나하나 빨리. 자.
자, 이거 이은영 티비.
자, 여기 어떻게 해야 되는지 지금 자, 이제 말씀해 주세요. 지금 사십 명만 되면 돼요.
은영 티비 분들한테.
네.
아, 지금 사십 명!
사십 명.
<laughs>
네.
넘버 사십.
사십 명!
네.
자, 매직 넘버 사십. 지금 이은영 티비에 백 명 들어와 있더라고요.
<laughs>
빨리, 빨리 눌러주세요.
어.
지금 안 누르셨을 것 같아.
그러네. 아.
자, 어떻게 하는지 자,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예, 핸드폰.
지금 보고 계시잖아요? 이거 내려.
자, 내려, 내려.
내려. 내린 다음에 여기에다가 검색을 하세요.
<laughs> 네. 그냥 호위, 호위 여사들 치면 그냥 나와요, 유튜브가.
김현성과
그렇지, 맞아요. 거기 여사.
어, 그러네.
네, 네.
호위어사들.
호위 여사들 치면 유튜브 그대로 나오고, 예, 그리고 지금 화력이 이렇게, 이제 이렇게 약해서는 안 됩니다.
어, 그러네.
우리가 원희룡하고 싸워야 되는데 지금.
에. 예, 구독해주세요, 호위어사들.
네. 그 딱 사십 분만 구독 눌러주시면 오늘 이제 천 넘고 우리가
음. 음.
네.
이제 그 다음에 바로 이천 갑니다.
여러분,
금방 넘을 수 있다.
네.
슈퍼챗까지는 바라지도 않습니다.
아, 지금 구백육십삼 분, 세
네.
구백, 오, 세 분
분 늘었습니다. 세 분.
아.
늘었어.
네.
야, 화력이 이렇게 약하면 안 돼요.
<laughs>
우리가 원희룡하고 싸워야 되는데.
<laughs>
네.
아, 오늘 천 만들 때까지 안 갈 거예요.
네.
안 갈 거예요. <laughs> 안 갈 거니까, 안 끝낼 거니까.
<laughs> 오늘 계속 방송하겠습니다.
예, 어, 방송 투쟁하겠습니다.
예. 방송 투쟁.
방송 투쟁.
원희룡과 싸우려면 천을 만들어주세요.
자, 제 피디님도 얼굴이 어두워지고 계시는데, 지금.
네. <laughs>
지금 많이 늘었나요, 지금?
네. 자,
네.
네.
구백육십, 어, 지금도 구백육십삼이에요.
아, 이거, 야, 이거 안 되겠네.
네. 좀 늘어나요? 구백육십사.
네 명 늘었어요?
어, 네 명 늘었어.
구백육십사 명이고요.
네 명.
아, 우리가, 저, 잠깐만, 저 백 명 저거 허수인 거 아닙니까, 지금 저거? 저 진짜 사람들 맞아요, 저거?
<laughs> 이, 이, 유, 유튜버는 거짓말을 안 해요.
아니, 어떻게 저럴 수 있죠, 진짜?
네. 자, 빨리 늘어, 빨리빨리 들어와 주세요.
저기 지금 털프가이님이 사실은 제 아우인데,
어.
<laughs>
예, 어, 그 털프가이, 네.
그 빨리 저기 남편 거랑, 예, 아내 거 빨리 뺏어가지고 빨리,
일단 살짝 나가도 괜찮으니까 나가서 친구들한테 김현성과
어.
예.
호위어사들 좀 눌러달라고 얘기 좀 해줘.
그렇지.
오늘 천 명 채우고 가겠습니다.
음, 그래.
아, 무조건 채우고 갑니다. 자, 여러분들 진짜로 나 하나쯤이야 하는 생각을 버리십시오.
네.
저희가 많이 바라는 거 아닙니다. 슈퍼챗 바라는 것도 아니고요.
그래. 털프가이 잠깐 나가서 좀 도와주세요.
어.
네.
아, 근데 그거 알아요?
음.
천 명 동영상 되면은 이벤트 구간이어가지고서 어, 갑자기 알고리즘으로 팡 터트려주는 거?
네.
아, 그런 게 있어요?
예, 있어요.
어, 네.
음, 음.
어, 그, 제, 그러면은, 네.
<laughs>
아, 네.
<laughs> 하고 갈 거예요. 오늘 여기까지 왔는데. 네.
자, 다시 한번 봐요.
장점을 설명해줘.
네.
네.
호위여사의 장점을. 홈쇼핑.
호, 호,
장점, 장점.
하세요.
호위여사 장점은요, 이은영이 일단 나온다는 거예요. 네.
그렇지.
보기 힘든 또 이정헌 앵커가 나와요.
그러니까 말이에요.
저분 보기 힘들어요. 저분 채널이 없어서 보기가 힘들어요.
네.
그러니까 이 호위여사에서만 볼 수 있어요.
아하, 참.
네.
제가 좀 광고를 할게요. 제가 다음 주 화요일 팔월 일일부터 시즌투를 시작합니다.
네.
네.
어,
아, 그래요?
이정헌의 아침이 설레이는 대한민국, 이정헌
이정헌 티비요? 어.
어, 네네.
티비하고 서울의 소리에서 예, 방송이 될 겁니다.
아, 다시 서울의 소리로. 네. 어, 축하드립니다.
다음 주 화요일 팔월 일일이고요. 네, 첫 방송 시즌투 시작합니다.
네.
다음 주 화요일에.
아침에?
저녁 일곱 시.
데일리로 하는 거예요? 데일리로?
아니, 데일리는 아니고 위클리입니다. 위클리.
아, 위클리? 오케이.
네.
음.
일단 네, 다음 주 화요일 일곱 시 서울의 소리와 이정헌 티비에서 이정헌의 아침이 설레이는 대한민국 여러분 다시 시작합니다. 기억해 주십시오.
아우, 지금 현성이가 지금 엄청 지금, 네.
네. 어, 늘어나고 있습니다. 구백칠십일.
칠십일?
구백칠십 일.
와, 구백칠십일까지
구백칠십 일.
야, 삼십 명
스물아홉 명.
늘어났습니다.
남았다. 네.
네.
스물아홉 명 나왔어요. 스물아홉 명.
홈쇼핑 분위기야.
어.
우리 지금 호위여사들.
자.
잠깐만, 천 명 되면 뭐 하실 거예요? 천 명 되면은.
뭐, 뭐 걸어, 빨리.
그다음에 뭐 노래 막.
노래 갖고 안 돼,
어, 뭐, 뭐라도,
<laughs>
지금 이거.
뭐라도. 예, 예.
아, 지금 털프가의 제 동생이 나갔어요.
네.
나가서 아, 열심히 하고 있군요. 네, 오케이. 자.
천 명 되면은 회식.
네. 지금 허,
네.
회식! 삼겹살 회식! 삼겹살 회식.
허, 허위 여사들이래.
아하하.
아. <laughs>
<laughs> 김현성과 허위 여사들.
어, 구백칠십일 명.
호의 여사들입니다.
네.
호의
네.
네.
여사들.
고맙습니다. 아무튼.
호의의 호의. <laughs> 네.
호위. 제가 이제 그 힘으로 싸우는 원희룡, 호의, 원희룡 검색해 보면 호위무사라고 검색되거든요.
네.
네.
윤석열의 호위무사 원희룡 이렇게 돼 있어요. 근데 이 사람들은 힘으로 싸우는데 저는 말과 글로, 어, 민주주의라는 것이 말과 글로 싸우는 거다, 아, 라고 해서 호위어사입니다.
아.
예.
네, 지금 뉴스타파에서 특활비 카르텔 이거 지금 방송 중인가
음.
아,
봐요.
비겁한 변명입니다. 어서 들어오십시오. 어서 들어와서.
<laughs>
아니, 어떻게 이런, 엘아이님 네 명 구독하라고 했네요. 아주
이야,
네.
훌륭하십니다. 네.
대단하시다.
네 명 구독
지금 우리
오, 감사합니다.
지금.
퇴근해야 돼요.
아.
네.
음.
<laughs>
에라이님도 전주에 계시는 제 형님입니다.
이거, 이거 저기, 이거 십 분짜리 시간, 시간 안에서 이렇게 끊어야
<laughs> 네.
아니, 아니, 근데 진짜 잠깐 인간적으로 봐봐요.
되겠다.
제가 지금, 제가 이은영 티비 왔거든요.
네.
네.
지금 백육 명이 계세요.
네.
어?
여기서 지금 삼십 명을 못 만들어준다고요?
아, 빨리 만들어주세요.
말도 안 돼, 진짜.
<laughs> 네.
네.
진짜.
구본기 티비는 얼마나 보고 있어?
구본기 티비는 말하지 마세요.
윤석열 후보자 장모를 사기,
두, 두 자리도 안 되지. <laughs>
네.
사문서 위조, 돈행사,
구본기 티비도 가주세요. 어서, 어서.
아니,
예.
의료법
우리,
오늘, 오늘 제가 기자회견했던 거 나오네.
위반 등으로 재수사하라.
어, 예.
이런 판결문에 있는 사실만 가지고도 범죄 혐의가 명백하다는 겁니다.
오늘 아주 훌륭했어요, 진짜. 그, 저기, 김두관 의원님 나오시고, 또 의원님, 그 강득구 의원님 나오셨는데, 내가 아까 저때 딱 봤어요.
윤석열 후보자의 장모 최모 씨는 그동안 수없는 고소 고발
근데 강득구 의원님 어깨가, 어깨가 불균형이야.
왜, 왜요?
진정을
어.
어, 강득구 의원님 그래서 너무 요새 지금
받아왔습니다. 그런데도 한 번도 제대로
네,
그,
처벌받은 적이 없어요.
아주 고생 많이 하고
은행
너무 고생을 많이 하셔갖고,
계세요. 하루도 못 쉬고.
대표이사의 잔고
네, 그래서
네.
증명서를 위조한 거를 검사 앞에서
조금 이게 좀 건강 체크를 하셔야 되겠더라고요.
맞아요.
어깨가
당당하게 허위라는 걸 다 인정하고,
어, 그러네.
완전히, 예.
그래, 보여요.
양심적으로 한 사람도 거기에
어깨가 완전히 불균형으로 나왔어요.
많이 힘들어 하시더라고요.
네, 자, 이은영 티비님들 빨리빨리 지금 한 분 추가됐어요.
해당되는 최모 씨도 다 처벌을 피하고.
김용준님 감사합니다.
자, 구백칠십팔 명. 네, 구백칠십팔 명입니다.
오! 좋았어!
이십이 명?
스물두 명 남았다!
네.
스물두 명.
이십이 명? 이십이 명?
스물두 명.
와, 오늘 진짜 최고 가는구나.
야, 진짜 힘들다. 이제 이거 채워야 될 거, 채워질 것 같아요.
공익제도에 근거한 합리적
왠지
어.
대중적 의혹 제기를
느낌이.
잠깐만, 이은영 티비 저 왔거든요?
괴담 세력으로 음해한 원희룡 장관은 사퇴하고 윤석열 대통령과 김건희 여사 그 일가는 직접
모사드님 뭐합니까? 모사드님 가셨어요, 지금? 매국노는 부관참시님 구독, 구독하셨죠?
아니,
입장을
조진숙님.
와, 기,
밝히십시오.
네.
어제 이십육 일
기시감이 드는 게 이월
최성희님.
열린
말에 제가
네.
국회
서울의 소리에서 백만 구독자 달성 생방송을 했어요.
어.
예.
어.
그때 딱, 어, 정말 다섯 시에 방송을 시작하기로 하고 여섯 시에 끝내야 되는데
아. 예.
어.
한 삼백 분 정도가 모자랐어. 그래서 카운트다운
어.
아, 아.
해가지고 삼 분 만에 채웠다는 거 아니에요. 그래 백만 명을 달성하고 방송을 끝낸 적이 있습니다.
와.
이월 말에.
와. 좋아,
네.
아, 서울의
좋아.
자, 이제 천 명이니까 우리도 십만 명,
소리.
이거,
뭐 백만 명 한번 가보죠,
음.
아니, 근데 이은영 티비
뭐. 네.
다음에 어, 구백팔십일에
구독자님들이, 오, 그러면
오, 늘어나고 있어요.
오!
네.
갑자기, 오!
아홉 명이야? 아홉 명?
네.
아, 구백팔십사.
좋았어. 오.
그래서 여섯 명이야?
구백팔십사 명.
<laughs> 아니,
여러분 빨리
열여섯 명.
열여섯 명?
알려주세요.
아, 열여섯 명, 열여섯 명 어떻게 좀 해보세요.
열여섯 명. 네.
아니, 뭐, 뭘 어떻게 합니까? 이렇게 많은데, 이은영 티비에.
<laughs>
자, 지금 제가 솔직하게 말해서, 나 하나쯤이 하고 계신 분들 빨리 들어오세요,
능한가 해야 돼, 능한가.
자, 이, 이은영 티비 힘냅시다!
진짜. 아니, 이, 아니, 민주진보 진영 사람들이 이렇게 의리가 없을 수 있나, 진짜, 여러분들.
<laughs> 아니, 이은영 티비가
네.
예.
예전에 프레지던트 티비 이런 식으로 막 밀어줬거든.
예.
근데 그거 없어졌어, 채널이.
어. 아, 그 배신감은 잊으세요.
그 김두수.
예.
아, 예, 김두수 대표님.
잠깐만, 안 되겠어, 안 되겠어.
아.
필살기.
수영이 이제 끈기가 없어.
아니, 김두수 대표가 문제가 아니고 엄경영, 엄경영이 문제예요, 엄경영.
어, 자, 자, 우리 담당 피디 빨리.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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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만들어,
빨리 와.
자, 어, 어, 어디로 들어가냐면 유튜브에서 호위어사들 치시면 떠요.
빨리, 빨리 복원해주세요, 어서. 빨리 피디님 목소리, 피디 목소리만.
네.
안녕하세요. 잘 좀 구독 부탁드립니다.
<laughs> 우리 피디님까지 목소리 등장했어요.
아니 저런 저런 화력으로 안 돼 지금 열, 열여섯 명.
빨리 빨리.
그래, 구백팔십칠 명, 구백팔십칠
네.
필드에 가면
명입니다. 네.
와, 팔십칠 명?
예.
구백팔십칠 명.
열세 명 남았네.
네.
야, 이건 된다. 이거는 무조건 된다.
야, 요거는 오늘 천 명 넘습니다.
네. 우리 천 명 넘으면 뭐 한번 해보죠.
네.
뭐 노래를 하거나 우리 같이.
오늘 가서 이제 호프 먹어야지.
네.
어, 그렇지,
<laughs>
함께 가자 우리 이 일이라든지
그렇지, 그렇지.
오늘
어,
뭐 노래 하나 합시다.
호프, 예.
치맥, 치맥, 치맥.
네.
오늘, 오늘 치맥, 예.
제가 모셔다 드리겠습니다. 네.
아, 구백구십 명.
오!
구백구십 명, 열 명,
네.
오, 열 명, 열 명, 열 명, 열 명, 열 명, 열 명.
열 명, 열 명, 열
자, 어서 열 명 남았습니다.
야, 이게 뭡니까, 이게 지금.
<laughs>
아,
이런 이런 분위기 뭐야?
<laughs>
아, 열 명, 열 명, 열 명, 열 명.
열 명, 열 명. 치맥 먹고 갑시다.
아, 우리
아홉 명, 아홉 명, 아홉 명
아홉 명, 아홉 명,
네.
남았답니다. 아홉 명.
아홉 명, 아홉 명.
자, 어서. 자, 여러분 뭐 합니까?
어, 기타가, <laughs> 기타가 죽겠어.
<laughs>
아홉 명, 아홉 명.
이게 숫자가 있나? 지금 구독할 수, 사람들 알 수 있나? 그러면 한 열 명
지금.
아,
정도
아, 오, 구백구십삼 명, 여섯
구백구십사 명.
오,
명,
구백구십사 명, 여섯 명 남았습니다.
빨리 빨리 말씀하세요. 빨리 마이크 대고
네.
여섯 명.
말씀하세요.
마이크, 마이크.
아니에요. 이게 지금부터 구독하신 분들은 제가 커피 쿠폰을 그냥 한번 쏘겠습니다.
네.
여러분 뺐다 넣으세요. 뺐다 넣으세요. 지금 구독 뺐다 넣으세요.
아, 지금 에라이님께서, 에라이 형님이
아, 그걸 몰라? 아.
네.
그 단톡방에도 막 올리셨어요.
오, 다섯 명 남았대요. 다섯 명.
와,
단톡방에 다 올려가지고 지금 홍보하고 계세요.
아, 네.
에라이님이.
너무 감동적입니다.
네. 와.
일단은 마음에 안 들면 다시 또 취소하면 돼.
에라이님 감사합니다.
일단 지금만 좀 살려주세요.
<laughs>
우리 집에 가야 돼요, 지금.
어, 누님 진짜 잘 판다.
네 명 남았대, 네 명.
<laughs> 오, 네 명, 네 명, 네
네.
우리가 천 명 넘으면 오프라인 한번 보지 뭐.
명. 네.
아, 그래, 그래.
그래, 그래.
그래.
오프라인에서 한번 봅시다. 세 명!
세 명 남았습니다.
세 명! 네, 세 명.
공개, 공개 방송을 한번 하겠습니다. 천 명.
<laughs>
야, 좋다, 좋다.
공개 방송.
야, 진짜.
좋다.
세 명, 세 명, 세 명. 네? 두 명?
두 명 남았습니다. 두 명.
두 명! 두 명! <laughs> 네.
와, 뭐야 이거.
두 명 남았어요.
한 명 남았습니다.
한 명!
한 명.
마지막 한 명!
<laughs>
<laughs> 네, 한 명, 한 분.
아, 너무 너무
와.
야, 이은영 티비 우리 집 두 명 추가요.
감동적이야. 어?
고맙습니다. 네, 진짜.
<laughs>
천 명 되면 만세 해야 돼, 이거.
네, 만세해야 돼, 이거.
만세 삼창.
<laughs> 야, 우리 이거 절해야 돼, 이거.
네.
천 명 되면.
<laughs>
한 분, 마지막 한 분.
야, 어,
야, 이 한 명이 이렇게 안 된다고 지금?
네?
이렇게 채워지나? 아, 대박이다.
야, 마지막 한 분만
야, 야, 한 명이 안
여러분
해주시면.
되네.
고맙습니다.
네.
감동입니다, 감동. 인사이트 티비 열심히 하고 있죠?
오! 빰빰빰빰빰. 아, 이거 자, 전국 노래자랑 이거.
여러분 감사합니다.
<laughs> 축하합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이렇게 채워지나?
감사합니다. 아,
야, 매국노 부관찬씨님 감사합니다.
역시 구본기, 역시
네.
박수.
아, 네.
구본기.
네.
자, 근데 약속합시다.
네.
이 천 명은 절대 빠지면 안 돼요. 왜냐면은 집에 갔는데, <laughs> 집에 갔는데 막 구백오십 명 이러면 울어, 울어, 눈물 나. 우리 약속합시다. 이 천 명은 콘크리트 하기로, 진짜. 절대 빠지면 안 돼요.
그럼요, 그럼요. 네.
이제 절대 진짜 오늘을 잊지 않겠습니다.
예. <laughs>
네.
네.
어...
진짜 잊지 말아야 돼.
아, 모든 것 같아요. 오늘, 아, 진짜 칠월 이십칠일.
마이크, 마이크, 마이크.
예? 칠월 이십칠일 이렇게 정전선언이잖아요.
음.
정말로. 예, 진짜 의미 있는 뜻깊은 날에 천 명이 됐네요.
네. 맞아요.
음.
제가 사실
김현성 여성과 호위어사들을 구하고 민주진보를 구하고 대한민국을 구하는 천분이십니다.
이, 이 계정, 이 계정을 연 게 육일오거든요.
네. 아, 그랬나요, 우리가?
오.
정말로 제가 육일오의 계정을 연다. 내가 백지장의 마음으로
아.
음.
정말 진보와 민주를 지켜나가겠다라고 하면서 글을 썼던 게 유월 십오일입니다. 그리고 실제 유월 십오일 날 첫 방송을 해요.
음.
육일오 선언하는 그날에.
오.
근데 지금 칠월 이십칠일 이 정전선언일의 이 뜻깊은 이 정전을 휴전으로 만들고 이 휴전을 평화로 만드는 이날 여러분들이 천명을 만들어주셨습니다.
<laughs>
이것이야말로 하늘의 명령입니다.
야, 내가 다 행복하다. 내가 다 행복해.
에? 평화를 지키고 진보를 지키고 민주를 지키라는 이 하늘의 명령을 반드시 이루겠습니다.
오.
감사합니다, 여러분.
근데 자 잠깐만 여러분, 아, 나 안 했는데 천 명 됐네 하고 가지 마시고 누군가가 뺄 수 있으니까 마지막까지 좀 해주세요. 집에 갔는데
야, 빨리 가자. 야,
아, 천토명.
누가 어, 어, 천이 명,
빨리 가, 빨리 가자. 빨리 가.
오케이.
천사까지는 갑시다. 두 명만 더, 두 명만 더.
네. 아니,
아, 좋습니다.
아니,
여기가 스태프진이 제일 많아.
어.
이은영 채널도 스태프 이렇게 안 많아요.
이런 기세로 가면 내일 새벽 다섯 시까지 하면 만 명 채우겠는데? <laughs>
자, 아, 자, 자, 피디님 족, 족발이랑 소주 좀 지켜주세요.
네, 네.
족발이랑 소주.
누나 일요일 날 통화 한번 해.
그러니까
알겠습니다. 네. <laughs>
지금부터 먹방으로 바로 전환.
네.
네, 먹방으로
네.
아, 좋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